그리고 레드카펫 행사 때 입장하시는 영화인, 음악인, 예술인들
요거는 내년도 이십오 년도 천연산업엑스포, 요거는 시월 이일부터
홍보하시고 그랬는데. 음, 음,
네.
바이오 박람회 하는 거,
그렇지. 응, 홍보.
네.
어, 요렇게 두 가지를 홍보합니다, 오늘.
아, 네.
홍보.
안녕하세요.
아, 꼭 참여하겠습니다.
이리 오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아이, 저
음,
안녕하세요.
국회의원님 누나인데 잘 좀 모셔라.
아니, 아니,
음.
내년도
아, 우리 또,
아, 네, 네.
엑스포
네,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어.
올해 시월 이일 날 박람회 하는 거.
미소가,
예, 예. 어, 요.
그러니까 조합장님도 나오시고.
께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우리 영화제에 대해서
좋습니다.
김홍준 원장님 입장하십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두 분 나란히 입장을 하고 계시고요. 영화인들, 예술인들, 반갑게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천국제음악영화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멋지게 손을 흔들어 주고 계십니다.
나? 아, 우리 재하가 또 뭐 그렇게.
님, 그리고 이무영 집행위원님 입장하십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주목 주인공을 보지 마세요. 정수빈 감독과 김진아 배우께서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악영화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현무 엠씨님 소개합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네, 손하트를 하면서 입장을 하고 계시는데요. 네, 뒤쪽에서
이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원빈 배우, 양은서 배우, 전소연 배우, 박상민 씨 함께합니다.
영화 특별한 사랑합니다 부분에 출연한
아, 이거 야, 자, 이거 잠깐 사랑합니다. 좋습니다.
점프를 하다 출연하신 이
좋아요. 자, 자, 좋아요.
이리 오셔, 그럼 이리 오셔, 이리 오셔.
좋아요, 좋아요.
뭐래, 이걸 하자고?
네.
아, 이거 참.
좋습니다. 자,
이런 거 하는 거야? 이게 못하는 거야.
다냐 교수님 오셨. 여기 여기.
생활은 여기 컵이라고 돼요.
Welcome. Where are you from?
프랑스 대사관.
아, 프랑스. I love you.
That's not French.
Thank you.
Je vous aime.
Bonjour. 방문해 주세요.
아, 진짜 고기를 쫙 한번.
아이고, 저, 예, 예. 아이고, 수고하셨네요. 잘 계셨어요? 예. 아, 진짜. 저 시장님 좀 찍어줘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영화 음악이 함께하는 아시아 유일의 음악영화제 아, 제이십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가 화려한 막을 올렸고요. 앞, 어, 개막식의 진행을 맡은 저는 영화를 사랑하는 엠씨 전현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앞서 보신 무대는 우리 영화제 집행위원장이신 이동준 음악가가 영화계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는 의미로 특별히 작업한 영화음악을 어, 프로젝트팀과 함께 구성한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오 년 팔월 십일 대한민국 충청북도 제천에서 태어난 제천국제음악영화제입니다. 올해로 스무 살 성인이 됐습니다. 예, 이십 년이 되는 동안에 아, 국내를 넘어서 세계를 대표하는, 어, 음악영화제로 자리매김을 했는데요. 이천오 년에 시작된 이후로 뭐 많은 뭐 어려움도 있었고 고난도 있었지만 꾸준히 이 자리까지 올라와서 성인이 된 우리 제천국제음악영화제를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스무 살 성인이 된 만큼 이제 기존의 틀을 넘어서 새로운 미래로의 발걸음을 한 발짝 더 내딛기 위해서 오늘, 올해 또 이제 스무 번째 영화제를 개최하게 됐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어, 초월하다라는 뜻의 라틴어 superascendo라는 이 라틴어를 영화제 슬로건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뭔가 이십 세의 청춘의 패기와 열정이 좀 느껴지는 슬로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와 함께 영화제 공식 트레일러 역시 같은 의미를 담아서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좀 멀쩡한 얘기하는 게 좀 적응이 안 되시죠? 예. 이런 것도 합니다, 가끔. 자, 제이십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정체성과 상징성을 담은 트레일러를 지금 함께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어, 끝났어요. 예. 슈퍼
안녕하십니까. 제천국제음악 음악영화제 이사장 제천시장 김창규입니다. 먼저 제이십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의 완성도를 높여주신 이장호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조직위원장님, 그리고 이동준 국-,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집행위원장님을 비롯한 영화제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제천 시민과 전국의 모든 영화제 팬 여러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동준 집행위원장님, 금방 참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제 이렇게 잘 만들어주신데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귀한 걸음으로 영화제를 빛내주신 우리 김영환 충청북도 도지사님 또 오셨습니다. 엄태영 국회의원님, 그리고 윤재옥, 권성, 권, 권영진 의원님, 그리고 충청북도의회 이장섭 의장님, 제천시의회 박영기 의원님, 우리 윤건영 교육감님, 교육, <clears throat> 교육감님, 그리고 우리 외국 대사, 대사님들 여러분들, 그리고 제천시 많은 기관단체장이 모두 나오셨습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올해로 이십 회째 성년을 맞이한 제천국제음악영화제는 명실상부 아시아 유일의 음악영화제라는 명성에 세계가 주목하는 음악영화제로 위상을 넓혀가고 있고, 음악과 영화의 결합이라는 독창성을 바탕으로 제천시 나아가 대한민국의 문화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필름 콘서트, 그리고 토크 콘서트, Legend of Rock, One Summer Night, 청풍 호숫가에서 열리는 One Summer, One Summer Night, Night은 여러분들에게 최고 수준의 예술적 콘텐츠를 제공할 것입니다. 올해는 영화제 개최 시기를 구월로 옮기고 무대도 의림지 청풍호, 예술의 전당 등 제천의 최고 명소를 모두 동원하였습니다. 또 시내 전역에서 짐 전시회, 굿즈 판매, 지역음악회, 캠핑 and music 페스티벌 등 다양한 행사를 개최하여 이번 영화제를 명실공히 제천인의, 제천인에 의한, 제천인을 위한 축제로 변모시켰습니다. 앞으로도 최고 음악영화제의 도전을 계속하여 세계 음악영화 예술인들의 사랑을 받고 제천 시민이 사랑하는 최고의 제천국제음악제로 계속 발전시킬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제천 시민들과 영화제 팬들의 영화음악에 대한 사랑과 열정에 감사드리며 육 일간의 영화제 기간 귀하고 특별한 영화와 음악 공연의 만남을 통해 아름다운 도시 제천에서 올 한 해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제이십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천시민 모두의 마음을 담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스무도를 맞는 제이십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어, 작년에 이어서, 어, 개막 공연이 올해 더 성장해가지고 가장, 어, 세계적인, 아시아적인 개막 공연을 보여줬습니다. 이것으로 저는 제천국제영화제가, 제천국제음악영화제가, 어, 여러분들 많은 감수성에 큰, 어, 인상을 남겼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으로부터, 아, 제이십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제천국제음악영화제.
그러나 우리는 대한민국의 중심에 서다라는 이름을 최근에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바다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문화의 바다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다는 없으나 풍호가 있는 이곳 제천에 문화의 이불을 덮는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악 영화제, 우리 충청북도의 자랑이고 제천 시민의 자부심이 되어 있는 이 축제가 열리게 된 것을 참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잠시 정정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가 화려한 막을 올렸고요. 앞, 어, 개막식.
그러니까 제천국제음악 음악 주목하는 음악영화제로 위상을 넓혀가고 있고 질적으로 완성도를 높이고 양적으로도 다양성을 더했습니다.
우리나라 최대의 호수인
자, 이어서 축하 인사를 한 분 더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들어가는 그런 영화제를.
우리 충청북도의 자랑이고 제천 시민의
꿈을 꾸며 초월하고 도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올해 국제 경쟁 또 한국 경쟁 모두 걸로 알고 있는데 엘린드 앤더슨님하고 예, 안나 로징.
<laughs> It's not my first time in Korea, but it's my first time to Daejeon.